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이라면 챗지피티를 사용해 보셨을 겁니다. 이번 영상에서 챗지피티 플러스를 한 달 팔천 원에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동안 챗지피티를 무료로만 사용해 보셨다면 챗지피티 유료 버전, 즉 챗지피티 플러스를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무료 사용자의 경우 이미지 생성도 하루에 세 개로 제한되어 있고 파일 업로드 및 분석 기능과 같은 고급 기능들의 제약이 있기 때문입니다. 챗지피티 플러스가 좋은 건 알겠지만 가격이 문제죠? 수수료 포함 한 달 이십이 달러, 요즘 환율로는 삼만 원이 넘어갑니다. 구독해야 할 서비스도 많은데 여기에 챗지피티까지 더하면 망설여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겜스고라는 플랫폼에서 챗지피티를 한 달 팔천 원에 구독하는 방법입니다. 저도 일 년 넘게 이용하고 있고 실제로 만족하며 쓰고 있어서 추천드립니다. 먼저 영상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홈페이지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 홈페이지에 접속 후 회원가입과 로그인을 해주세요. 그 다음 챗지피티 플러스 지금 구입 버튼을 클릭하세요. 다음으로 구매 기간과 공유 인원을 선택해야 하는데요. 구매 기간은 삼 개월, 육 개월, 십이 개월 중 선택이 가능하고 길게 구입할수록 한 달 요금은 더 저렴해집니다. 공유 인원은 육 인, 삼 인, 일 인용 중에서 고를 수 있습니다. 여섯 명과 함께 쓰는 옵션이 가장 저렴하지만 챗지피티 플러스는 지피티 포 모델 기준 세 시간에 여든 개의 메시지 한도, 하루 이백 개 이미지 생성 제한이 있기 때문에 그게 걱정되신다면 삼 인 옵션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지금까지 여섯 명과 공유 옵션으로 일 년 가까이 사용해왔는데 사용량 제한이 걸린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함께 아이디를 공유하는 멤버의 사용 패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안정적으로 쓰고 싶다면 세 명과 공유 옵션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프로모션 코드를 입력해서 추가 할인까지 적용해주세요. 프로모션 코드는 영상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결제하기를 클릭하고 원하는 결제 수단을 선택 후 결제까지 마쳐주세요. 결제 후에는 구독 목록에서 챗지피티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확인하신 다음 그걸로 챗지피티에 로그인하시면 됩니다. 혹시 가입이나 결제, 사용 중에 막히는 부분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